자, 그 다음 뒷판 한번 보겠습니다. 뒷판에는 음, 원래 뒷중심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앞으로 빼줘서 총 삼 센티미터에 여유분을 줬습니다. 여유분. 그래서 그 등판 여유분을 주름으로 해서 본래 목둘레 선으로 맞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홈질 두 번 하셔서 실을 빼놓으시고 홈질한 선을 당기셔서 뒷판에 주름을 주십니다. 음, 여기 주름 분량은 이 옷이 아무래도 이제 크롭이니까 많이 주면 뒷판이 붕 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많이 주면 편안하지만 붕 뜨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삼 센티미터만 줬거든요. 우리 일반적인 뭐 활동 여유분 수준이죠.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건. 그래서 많이 주진 않았습니다. 많이 주면 또 이 부분 불쑥하게 튀어나오는 거가 생기면은 별로 또 안 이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름 원단이니까 여기 주름을 잡아도 많이 튀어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많이 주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둘레선을 중심에는 좀 촘촘하게 잡아주시고 요쪽 양쪽으로는 좀 덜 촘촘하게 해서 잡아주십니다. 여기 활동 여유분을 줘서 얘가 폭이 넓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롭이기 때문에 얘가 허리를 이렇게 모아주는 어떤 장치가 없어서 옷이 좀 붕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약하게 주름을 잡아서 요렇게 해서 요 추가된 활동 여유분만큼을 없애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만큼의 여유를 두긴 하지만 밑단에서는 없앤다. 없애기 위해서 주름을 잡을 것이다. 그래서 밑선에 보면 주름 표시를 두 군데 해놨습니다. 양쪽 옆선 쪽으로.
자, 주름 표시에 너치에 대해 했어요. 요렇게 잡아서 맞주름 형식으로 주름을 잡아줄 건데, 얼마 어느 선에서 잡느냐, 어, 밑단 시접을 삼 센티미터를 하랬죠. 삼 센티미터 표시하십니다. 그럼 이 삼 센티미터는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요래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단을 올릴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단을 올리게 되겠죠. 그러면 요 단 끝에 딱 가면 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부족하거나 할 수 있으니까 삼 센티미터만큼 더 올려서 재봉을 할 겁니다. 밑단에서 삼 센티미터. 그럼 재단 끝에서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사실은 뭐 이건 크게 안 중요합니다. 어, 이 센티미터 이상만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제 어, 얼마만큼 올려요 이렇게 고민하실까봐 삼 센티미터 시접을 했으면 그 시접만큼만 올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겉에서 봤을 때 요 주름이 옆선 쪽으로 가도록 놓으십니다. 그리고 밑단을 고정해 주십니다. 옆선 쪽으로 가도록 해줬죠. 그럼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주름분, 여기 활동 여유분 추가된 부분에 그 활동 추가된 부분을 여기 밑단에서 없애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판도 암홀을 먼저 재봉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뒷판은 어쩌느냐? 뒷판도 암홀을 재봉하겠습니다. 여기 암홀은 나그랑이죠. 나그랑 소매로 되어 있습니다. 자, 몸판을 위에 올리시고 소매를 밑에 놓으시고 너트점 하나 있었습니다. 너트점 맞춰서 자, 요렇게 재봉해 주시면 되죠. 여기서 시접은 소매 쪽으로 가게 해줄 거거든요. 원래는 나그랑은 여기 몸판 쪽으로 보통 보내줘요. 예. 그런데 뭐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매 쪽으로 보내서 소매가 불룩해지도록 같이 맞춰 줄 거고요. 그러면 여기 몸판 쪽에서 오버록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럼 이제 진, 요, 여기까지 다 연결을 하시면 어, 진짜 카라에 있는 카라를 부착할 선이 다 생기게 되겠죠. 자, 요렇게 부착을 하셨으면 앞판, 앞판에는 아직 요거를 안 붙였어요. 그래도 어, 고 할 때 다 같이 오버록 할 때 같이 하고 또 다림질 할 때 같이 다림질 하려고 어, 어깨를 이어줄 것입니다. 여기서도 너트점 있었습니다. 어깨 너트점 맞춰서 소매 시접은 소매 쪽으로 보내주고 뒷판과 앞판을 소매를 부착하시고, 아, 그랬더니 이제 어깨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앞판 쪽에서 오버록을 치셔서 뒷판 쪽으로 시접이 넘어가게끔 해주시면 벌써 이 옷은 옆선과 카라만 남았습니다. 그죠? 억수로 쉽게 빨리 끝나죠. 금방금방 끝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뒷판에 소매를 가져오셔서 소매 부착한다. 소매가 부착되었으면 요 부착된 소매에 앞판 소매 붙여 놓은 거 갖고 와서 또 부착한다. 요렇게까지 되겠죠. 아, 요까지 하시고 나면 일단 오버록을 하고 다림질을 하십니다. 요 다림질 할 때 카라, 카라 분에 이제 겉카라 안카라 있는데 겉카라 분에 어, 심지를 부착하십니다. 부착하면서 목에 헤링 테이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헤링감도 이렇게 다려 주시고요.
자, 오버록 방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앞판에 중간에 오버록은 위로 보낸다. 시접은. 그리고 여기, 여기서 자르니까 뒤집어 다릴 때 시접이 밑으로 가서 여기가 뭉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단 분 있는데 여기를 잘랐습니다. 안단 분 있는데 잘라서 시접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보내줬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시접이 깨끗하게 올라가면서 예뻐지더라고요. 그리고 단추를 달거나 스냅을 달아야 되니까 심지를 부착해 줬습니다. 한번 접고 시접 한번 접고 여기 단추단 안단 분량 접어줬습니다. 그래서 단추단 해줬고요. 여기 목점에 여기 넙지는 카라 끝선입니다. 그 다음 소매 볼게요. 뒷판에서 여기 중심입니다. 뒷판에서 소매 쪽으로 시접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앞판과 연결하는 소매는 소매 쪽으로 보내줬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죠. 여기서 앞판과 소매를 이어주는, 뒷판의 소매를 이어주는 분량은 뒷판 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자, 뒷판 소매에 밑단 다려놨고요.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렸더니 이렇게 해서 자켓의 모양을 갖추게 되죠. 크롭이라서 금방 다려지더라고요. 그 다음 뒷판에 여기 다트 부분, 주름 부분 시접은 몸 중심 쪽으로 보내서 살짝 눕혀서 다려줬습니다. 밑에는 분명하게 다려주고 위에는 슬쩍하니 지나가시면 되고요. 목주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몸판은 이런 준비 상태에서 이제 여기 카라를 부착하기 위해서 카라감 준비하겠습니다.